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귀여운 표정으로 계속해서 정지 화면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닮았네요, 세 분이 정말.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 잘 세 분이.
네, 안녕하세요. 도둑놈 도둑님에서 강소주 역을 맡은 서주현입니다. 어, 사실 이 작품을 만나게 된 건 사실 너무나 저에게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훌륭하신 감독님과 멋진 배우분들과 함께 정말 너무 좋은 작품을 만나서 너무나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어, 강소주라는 캐릭터는요, 굉장히 앞뒤 재지 않고 어, 깡으로 똘똘 뭉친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그래서 어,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던 그런 역할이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 저의 새로운 모습을 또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벌써부터 너무 어, 사실 기대도 되고 또 긴장도 되는데요. 어, 항상 감독님도 그렇고 옆에 계신 배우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정말 깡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사실 부담감은 굉장히 크고요. 사실 어, 이 부담감과 함께 엄청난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부담감이 사실 있어야 더 자신을 채찍질하고 더욱더 이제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원동력도 되는 것 같고요. 어, 지금 이 작품에 대하는 저의 자세 또한 어, 이제는 정말 배우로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정말 모든 힘을 다해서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런 비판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어, 배우로서 작품을 굉장히 많은 작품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우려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앞으로 제가 어, 이제 강소주로서 정말 배우로서의 그런 모습들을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욱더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네, 극 중에 꼭 강소주로 열심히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방송에서 보여진 서현 씨는 약간 앳된 막내 모범생 같은 느낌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일단 소주의 그런 모습들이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좀 대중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저는 사실 이 캐릭터가 너무너무 하고 싶었고 어, 저랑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십 년이 되었는데 제가 데뷔를 한 지 이제서야 비로소 저의 새로운 모습들을 제대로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어, 체력적인 부분은 어, 열심히 체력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또 뭐 액션도 배우고 있고 어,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네, 아무튼 열심히 정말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 멤버 중에서 사실 제가 가장 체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 부분에 좀 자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열심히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